우리가 가끔 루비콘 강을 건넌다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이 말의 뜻을 이해하려면 약 이천 년 전에 있었던 한 사건을 되돌아봐야 합니다. 유명한 줄리어스 시저가 자신이 로마의 반역자가 되느냐 아니면 혁명가가 되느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했습니다. 이 시저는 갈리아 지방 그 정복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로마에 돌아가 집정관에 취임을 할 예정이었어요. 그러나 시저보다 폼페이우스를 더 선호한 그 원로원이 어떻게 얘기하냐면 무장 해제를 하고 돌아오도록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누구에게? 시저에게. 그러자 시저가 자신의 라이벌인 폼페이우스도 동시에 군사의 모든 지휘권을 내려놓게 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겁니다. 원로원에. 그러나 원로원이 이 요청을 거부합니다. 자신의 요청이 거부되니까 시저는 일개 군단을 거느리고 갈리아 지역과 로마의 경계선상을 흐르는 무슨 강? 루비콘 강. 이 루비콘 강을 건너가면서 아주 유명한 말을 남깁니다. 전우들이여, 이 강을 건너가면 세상은 바뀐다. 그러나 이 강을 건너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멸망한다. 주사위는 던져졌다. 진격하라. 이렇게 해서 루비콘 강을 건너간 시저는 폼페이우스를 제압하고 위대한 로마 제국의 기초를 놓게 되는 발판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루비콘 강을 건넌다라는 이 말은 아주 중요한 결단을 내린다는 표현으로 쓰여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이처럼 루비콘 강을 건너야 하는 순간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운명을 가르는 그 전환점의 때를 어떻게 맞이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미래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시내산을 떠나서 다베라를 거쳐 바란광야에 들어와 바란광야 북쪽에 위치한 도시 어디 혹시 알아요? 계속 듣던 말인데 가데스 바네아에 드디어 도착을 합니다. 신명기 일 장 십구 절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 호렙산이 어디? 시내산. 호렙산이 시내산이에요. 시내산을 떠나 너희가 보았던 그 크고 두려운 광야, 무슨 광야? 바란 광야. 이 바란 광야를 지나 아모리 족속의 산지길로 가데스바네아에 이른 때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제 이어지는 신명기 일 장 이십이 절 이후를 보면 중요한 결정을 합니다. 너희가 다 내 앞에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자 하기에, 우리가 먼저 가기 전에 정탐꾼을 먼저 보내죠. 그래서 거기 사정을 좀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겨 너희 중 각 지파에게 한 사람씩 열두를 택하매. 누가 한 말이에요 이게 지금? 모세가 한 말이에요. 그 사람들이 그렇게 이제 백성들이 그렇게 말하니까 그래 알았어. 그러면 너희 말이 뭐 그럴듯하니까 내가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열두를 택해서 보내지. 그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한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게 됩니다. 오늘 민수기 본문은 바로 그 열두 명이 정탐을 하고 돌아와서 보고를 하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그 보고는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을 제외하고 나머지 열 명은 부정적인 보고를 하게 됩니다. 이 백성들은 다수를 따라 이제 모든 것을 포기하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저항을 하게 됩니다. 다수가 원해서 어떻게 그렇게 결정하는 거예요. 다수가 결정하는 것 항상 옳은 게 아니에요. 민주주의가 여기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말로 중국 사람도 투표하게 만들고 비시민권자도 막 투표하게 만들고 부정으로 막 보내가지고 인구 숫자보다 더 많은 투표를 얻게 해서 그 수세, 그 수를 막 세니까 어 이게 더 많아, 이게 다수네. 그래서 대통령이 선출되고, 이 민주주의가 이게 아주 병폐가 있어요. 민주주의 자체가 그것도 좀 모자란 편이지만 사람의 사악함 때문에 이 민주주의를 잘못 이용하는 거지. 본문에 이어지는, 그래서 이제 다 다수의 결정에 따라서 다 포기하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막 저항을 하는 거예요. 이, 이런 본문에 이어지는 민수기 십사 장 일 절 이하를 보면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소리치며 저항을 하는 거예요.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돌아가겠다는 거지. 이제 이스라엘은 출애굽 이후 최대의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자, 어떤 결과가 초래됩니까? 민수기 십사 장 삼십삼 절 보면 너희 자녀들은 너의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결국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대부분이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죽고 새로운 세대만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리라는 징계를 받게 됩니다. 가데스의 이 반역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요한 두 가지 역사적인 교훈을 남기게 됩니다. 무슨 교훈입니까? 첫째로 믿음의 교훈입니다. 우리가 알 것은 부정적 보고를 한 열 명의 정탐의 보고가 결코 잘못된 보고만이 아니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 그렇게 왜 그러냐면 상황 보니까 실제적으로 눈에 보이니까 그렇거든. 그래서 그 보고가 꼭 뭐 부정적이다 그렇게만 생각할 게 아니라는 거. 실제 우리도 그런 모습을 봤으면 이런 보고를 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열 명은 나름대로 사실과 경험에 입각한 판단으로 성실한 객관적인 보고를 한 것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마지막 삼십삼 절 보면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을 것이니라. 여기서 메뚜기 콤플렉스라는 말이 유행하게 됐어요. 메뚜기 콤플렉스라는 말 말고도 메뚜기 신학이라는 게 등장했어요. 메뚜기 신학. 상대는 거인인데 우리는 작은 메뚜기에 불과하다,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왜 열 명의 정탐꾼들이 이렇게 패배의식과 열등의식에 사로잡히게 되었겠습니까? 아직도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노예 근성을 벗어나지 못한 까닭일 수도 있겠지만 근본 문제는 결국 믿음의 문제인 것입니다. 아직도 이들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홍해를 가르시던 하나님, 반석을 열어서 물을 주시던 하나님, 마라의 쓴물을 치유하시던 하나님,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시던 하나님을 아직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그들이 그렇다 쳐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늘 고백하지만 자신의 인생에서 다시 어려움을 경험하게 되면 오늘의 나의 어려움 앞에서는 다시 믿음 없는 사람처럼 행동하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태도를 보이십니까? 어제는 믿었었는데 오늘은 또다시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직도 우리는 충분히 믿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믿음은 어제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옛날에 어제 과거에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지금 이 순간은 더더욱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서 복음적 삶의 본질을 이렇게 설명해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거예요. 계속 연속되어지는 믿음이 믿음을 살아나게 하고 그 믿음이 삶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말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무엇으로 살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갈렙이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그의 반응은 군중들과는 아주 달랐습니다. 삼십 절 보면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무엇이 갈렙으로 하여금 다른 정탐꾼들과 이렇게 다른 반응을 보이게 되었습니까? 민수기 십사 장 팔 절이 그 대답을 알려줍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계속해서 민수기 십사 장 구 절 하반부를 보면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은 그 약속 위에 굳게 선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홍해에서 그 백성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 마라에서 그 백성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 르비딤에서 그 백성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 시내산에서 그 백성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 여전히 함께 하심을 참으로 믿는다면 무엇을 걱정하며 무엇을 염려하며 누구를 두려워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럼 여러분, 갈렙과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우리 눈앞에 처치 불가능한 거인이 서 있다면 넌 내 밥이다. 그렇게 소리치시고 함께 하시는 그분, 내 하나님이 계시기에 나는 물러설 수가 없다. 내 하나님이 옆에 계셔. 그래서 나는 물러갈 수 없다. 그렇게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한 승리를 그렇게 믿음으로 선포하시고 그 승리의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순종의 교훈입니다. 결국 열 명의 정탐꾼 그리고 그들을 따라 소요에 동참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또 하나의 근본 문제는 불순종의 문제였어요. 첫 번째 얘기했던 게 무슨 문제라고 그랬어요? 믿음의 문제라고 그랬어요. 믿음의 문제. 긍정적이니 부정적이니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 믿음의 문제라는 믿음의 문제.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과 인도하심에 따라 애굽을 떠났어요. 그리고 지금 하나님의 명하심을 따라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하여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들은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외쳤어요. 이것이 바로 불순종입니다. 인간의 속성이 거기다 있는 거예요. 우리도 그런 모습이 잠재해 있는 거예요. 조금만 늦게 응답이 오거나 내 마음대로 하나님이 움직여주지 않는 것 같아. 기도도 들어주는 것 같지 않아. 도무지. 아, 내가 이렇게 진실하게 사는데, 어? 정말 진실하게 사는데, 열심히 사는데 내가 왜 이러지? 믿으나 안 믿으나 뭐가 이게 지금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냥 해이해져 버리고 믿음 버리는 그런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똑같았어요. 자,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과 인도하심을 따라 애굽을 떠났어요. 그리고 지금 하나님의 명령하심을 따라 여호와께서 언약하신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하고 있어요. 그러나 지금 이들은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외치고 있는 거예요. 뭐라고 바로? 이게 뭐라고? 불순종인 것이에요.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경고를 합니다. 그 내용이 민수기 십사 장 구 절이에요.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후일 히브리서 기자는 광야 시절에 이스라엘 백성의 경험을 반추하며 그들 대부분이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원인을 이렇게 규명을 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사 장 육 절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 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니. 여러분, 세상의 많은 사람보다 여러분들이 복음을 먼저 접하고 오늘 예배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중요해 뭐예요? 지속적인 순종이 필요하고 지속적인 믿음의 삶이 필요한 거예요. 이어지는 히브리서 사 장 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해요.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히브리서 기자가 믿음의 이 십일 장 같은 경우는 믿음의 사람들을 많이 설명하는 장이잖아. 거기 이름이 다 있어. 믿음의 조상이라는 사람들 이름. 그리고 그 사람들 믿음을 따라가라는 거예요. 다시 돌아가자, 노예 생활하자, 그런 믿음 갖지 말라는 거예요. 왜? 들어가지 못하니까. 여러분, 우리의 환경이 어려워질 때 제일 먼저 걱정할 것은 환경이나 어려움 그 자체가 아니라 지속적인 순종의 여부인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 환경이 어려워졌다고 너무나 쉽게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해오던 사역을 중단하고 하나님이 주신 일이라고 기쁨으로 섬기던 그런 봉사도 중단하고 그러다가 헌금도 중단하기 시작하고, 근데 그런 일들을 중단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냐 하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근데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냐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면 어떻게 재기가 가능하겠습니까? 우리가 순종하려 할 때 늘 유혹이 있어요. 그것은 내일에 대한 걱정과 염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호수아나 갈렙은 어떤 마음으로 순종했겠어요? 어떤 마음으로? 순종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순종하면 이후에 한 걸음 한 걸음을 주께서 인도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었어요. 민수기 십사 장 팔 절 고백이 바로 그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다시 말하자, 기뻐하시면, 그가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물론 열 명의 정탐꾼의 보고처럼 그 땅에는 아직 그들을 기다리는 여러 위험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직도 내게 갚아야 할 빚이 많을 수가 있어요. 차 payment도 해야 되고 집 렌트비도 내야 되고 은행 빌린 것도 내야 되고 카드빚도 내야 되고, 카드빚 정말 힘들어. 그런데 거기에 밀리면은 교회에서 헌금 생활 못하지. 그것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야? 초월하라. 초월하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어느 것이 먼저이냐, 이걸 생각하라는 거예요. 여러 가지 위협이 있을지 몰라요. 그 땅에. 또 그 땅 자체도 본문 삼십이 절의 악평처럼 불편하고 위험한 곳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그들의 순종의 노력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면 마침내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이 될 것이다. 이거 믿은 겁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건 우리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가 아니에요. 또는 지금 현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우며 여기서 어떻게 탈출할 것인가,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믿음과 뭐야? 그 다음 순종인 거예요. 믿음과 순종. 오늘은 두 가지 머리에 담아야 돼. 믿음과 순종. 믿음으로 행했어. 근데 환경이 어려워 포기하지 말고 계속 순종하라는 거예요. 계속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뭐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오늘의 난관 앞에서 여러분의 믿음 어떻습니까? 또한 순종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십니까?
아멘.
구체적으로 다시 순종을 결단할 여러분의 삶의 영역은 무엇입니까? 믿음이 있다고 고백했다면 구체적으로 내 삶의 영역에서 루비콘 강을 건너야 할 그 영역이 무엇이냐 하는 거예요. 십자가를 앞에 둔 겟세마네의 밤, 예수님이 보여주신 결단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건 뭐겠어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주님은 아버지를 신뢰하고 십자가를 지는 순종을 결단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그 순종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새 인생을 살게 해주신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도 또 한 번의 새로운 삶을 위해 믿음과 순종의 결단으로 인생의 루비콘강을 건너는 매일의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아버지 하나님, 인생길 한 복판에 찾아오는 어려운 상황 앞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 어떤 환경 속에서도 믿음과 순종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의 기쁘신 뜻 가운데 가야 할 길을 인도하셔서 마침내 새 인생의 장을 열어주시고 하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일어나셔서 함께 찬양하십니다.